반짝 빛나는 여기는 호보컨. 옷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해. 잘 왔어요. 우리와 함께 즐겁게 지내봐요. 행복이 넘치는 여긴 호보컨 환영해. 야호! 반가워, 반가워. 호보컨에 온 걸 정말 환영해. 내가 잘 돌봐줄 테니까 아무 걱정 마. <laughs> 너희들이 올 줄 알고 있기는 했지만 니들 우리가 완성될 때까지는 퍼핀이랑 같이 지내야겠다. 그건 비밀이죠. 아니요, 별거 없어요. 정말 별거 없는 방이에요. <laughs> 너무 부끄럽네요. 위원장님은 제 영웅이세요. 여기는 제 영웅의 방이죠. 그럼 잘 가라. 안 돼, 안 돼. 여긴 위생적인 동물들만 사는 곳이라고. 너처럼 더러운 새는 이만 쓰레기 처리장으로 가줘야겠어. 안녕.